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수호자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제가 자려고 누웠다가 이런저런 영상을 좀 보고 있었는데 꼭 이거는 찍어야겠다 <laughs> 싶어서 이 늦은 새벽에 영상을 찍습니다. 요즘에 그 가황 나훈아의 애국 열사 적인 발언이 아주 화제가 되고 있는데 나훈아 씨가 정말 멋있네요. 남자라면 솔직히 이 정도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저 정도는 못 돼도 나훈아 씨의 발톱의 때 정도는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이번에 논란이 된 KBS에서 방영된 나훈아 콘서트의 작심 발언에 지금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는데, 이번 콘서트는 코로나로 직접 모여서 하는 콘서트가 아니고 추석 특집으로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를 방송을 했었습니다. 시청률도 29%나 되는 아주 대기록을 세웠고요. 순간 시청률은 70%를 돌파했습니다. 이 기록은 2002년 월드컵을 떠오르게 했고, 시청률이 50% 넘는 일은 2010년부터 거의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되었는데 정말 대박이라고 합니다. 당초에 재방을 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너무나 폭발적인 시청자의 반응 때문에 10월 3일, 오늘이죠. 이제 날 샜으니까 개천절 날 밤 10시 30분에 다시 한다고 합니다. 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남진, 나훈아, 뭐 엄청난 스타죠. 자, 나훈아 씨가 출연료를 받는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를 받게 될 텐데 그것도 마다하시고 작심을 하신 듯 일체 출연료를 받지 않고 공연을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분은 코로나가 한창 때 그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대구 분들에게 자비로 3억 원을 기부하는 등 정말 존경받을 만한 일을 정말 하셨다고 합니다. 자, 이번 공연을 하시면서 아주 작심을 하신 듯 이제 가수를 은퇴할 시기, 마이크를 놓을 시기를 고려하고 있다. 시점을 찾고 있다 라고 하셨는데 정말 멋지고 눈물이 핑 돌 정도로 애국심이 엿보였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밤늦게 영상을 찍는 이유도 왜 이런 영상을 제가 올리지 않았을까? 자, 피곤하지만 그래서 찍고 자야겠다. 그래야지만 속이 풀릴 것 같아갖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2시가 다 돼가고 있고요.
대표적인 발언은 당연 살아오는 동안 또 역사를 봤을 때 국민을 위해서 목숨을 건 왕이나 대통령을 본 적이 없다. 자, 이 발언이었습니다. 말씀 안 드려도 이 발언은 누구를 향해 이야기했는지 여러분도 짐작을 하실 겁니다. 또 KBS에 대해서도 아주 따끔한 충고를 애둘러서 하셨습니다. 자, KBS가 국민의 소리를 듣고 같은 소리를 내는, 여기저기 눈치 안 보는 그런 정말 국민들을 위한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모르긴 몰라도 KBS는 거듭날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 이 말은 제가 듣기에 현재 방송사들마다 제대로 된 방송을 하지 못하고 특히 공영방송인 KBS는 이 국민의 세금으로 이렇게 방송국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 다 아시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이 방송을 안 보겠습니까? 자, 공영방송인 KBS는 아주 말할 수 없이 편파 방송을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점을 지적하시는 듯 보였고, 또한 앞으로 모르긴 몰라도 KBS는 거듭날 겁니다. 라는 말에 제가 소름이 돋았습니다. 자, 이 말은 여러분들이 다 각자 이렇게 판단을 하셨겠지만 KBS에 대한 경고성 발언으로 들렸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특히 연예인들 중에서 이런 작심 발언을 한 사람도 없어 보이고 하기가 힘들죠. 자, 직업 특성상 말 한마디 잘못해서 찍히게 되면 아주 밥줄이 통째로 날아가기 때문에 절대 이런 발언은 쉽게 하지 못합니다. 작심하지 않으면 내가 직업을 포기하더라도 정말 이런 발언을 하지 못합니다. 자, 그런데 현재 대한민국의 사태를 나몰라라 하시지 않고 자기는 가수 생활을 끝내더라도 이 말은 꼭 하겠다라고 아주 작심을 하고 나오신 것 같은데, 방송에서도 실제로 마이크를 놓는 시점을 찾고 있다라고 아주 멋지게 한 방을 날리신 겁니다. 대한민국의 슈퍼스타 맞죠? 나훈아 씨의 작심 발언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았고요. 코로나 방역의 영웅인 의사와 간호사들을 칭송하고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것도 아주 대놓고 작심 발언을 하셨다고 봅니다. 저도 여러 번 방송을 했지만 솔직히 최전방에서 목숨을 걸고 이 싸우신, 지금도 진짜 싸우고 계시는 이런 간호사분들과 의사분들 덕분에 그나마 대한민국이 이 정도라고 보고 있죠. 이분들 빼고 그 누가 국민의 생명을 구하려고 그렇게 싸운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좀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이런 점을 대놓고 말씀을 하셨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서 IMF 때 금모으기 등을 이야기하시면서 국민들에게 희망까지 전달을 하셨습니다.
정말 멋지게 생기셨고 멋진 행동을 보여주셨고 정말 남자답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아주 수많은 대중들 앞에서 멋지게 아주 통쾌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부디 나훈아 선생님, 제가 선생님이라고 표현하는 게 날 듯해요. 어떻게 표현할까 했는데 나훈아님 이것도 이상하고 나훈아 씨 이것도 좀 건방진 것 같고 <laughs> 아무튼 제가 앞에도 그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 죄송스럽고요. 나훈아 선생님 연세도 이제 지긋이 이제 드셨는데 아주 건강 유의하시고, 그런데 이렇게 보면요 굉장히 건강하신 것 같아요. 저보다 몸이 더 좋으신 것 같아요. 청바지를 딱 입고 나오셨는데 아주 건장하시고 건강이 아주 좋으신 것 같아서 보기 좋았습니다. 그래도 나이가 이렇게 드시면 또 어느 순간 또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고 하니까 건강을 유의하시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나훈아 선생님의 멋지게 사시는 그런 모습을 앞으로도 쭉 100살, 200살까지 볼 수 있었으면 하고요. 멋지게 사시기를 제가 개인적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시냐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내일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나훈아 선생님 같은 연예인들, 지식인들 이런 분들이 좀 많이 나오셔서 이렇게 국민들에게 희망을 많이 많이 주시는 어떤 발언들을 많이 하셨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희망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